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차돌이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좋은 아침 월요일인데 그랜져 아이지 이 점 사 Exclusive Special 모델이 제 눈에 띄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구독자님과 고객 여러분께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랜져 아이지 이천사백 씨씨 브이식스가 아니라 아이포 엔진입니다. 그래서 약간 음, 연비는 육 엘피지 정도로 거의 비등비등합니다. 브이식스 엘피지 엔진하고 아이포 직렬 아이포, 어, 엔진하고 연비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근데 이제 연료에 따라서 그 브이식스하고 아이포로 나눠지는데 한번 그랜져 아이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요즘 트렌디가 회색 차가 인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회색 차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엘피지 엔진은 브이식스를 쓰고 있는데 이거는 가솔린은 아이포 엔진인데 제가 운전해 보니까 큰 그 진동과 폭발음은 별 차이가 없었습니다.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랜져 아이지입니다. 이천사백 씨씨 Exclusive Special 모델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최초 등록이고요. 일 인 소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오만 삼천 킬로미터 탔고요. 판매 가격은 이천오백구십만 원 정가입니다. 저도 받을 금액만 딱 홍보하겠습니다. 이 차 일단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엄청 깔끔하거든요. 차돌이 김영수가 그랜져 아이지 Exclusive Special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라서 문을 여니까 뒤로 물러납니다. 차선 이탈 경고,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경고, 경고 있고요. Smart Sense 에스씨씨라고 Smart Cruise Control 시스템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차선 유지도 자기가 스스로 하고요. 와, 문을 닫으니까 금방 보셨어요? 핸들이 윙 위로 올라왔습니다. 문을 열면은 핸들이 위로 올라가고 쑥 내려가고, 문을 닫으면 핸들이 웅 올라옵니다. <laughs> 스페셜 모델 답습니다.
주차 보조 있고요. 리어 후스, 리어 커튼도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리어 커튼도 있고요. 엔진 소리 지금 오만 이천구백 킬로미터인데 아주 정숙합니다. 현재 공회전 천백 알피엠인데 엔진 소리 정숙합니다. 곧 있으면 더 정숙해지겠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있고요. 와, 금방 천 알피엠에서 이제 천, 천백 알피엠에서 천 알피엠 내려왔어요. 이 상태에서 엔진룸 한번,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전자 파킹입니다. 전자 파킹. 그레이 색상의 그랜져IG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입니다. 엔진 소리 아주 자글자글 좋죠? 신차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아주 깔끔한 그랜져IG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입니다. 오셔서 시운전도 해보시고 승차감 느끼시고 차돌이 김영수가 많이 돕겠습니다. 휠 스크래치 나온 것 전혀 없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월요일 힘차게 마련하십시오. 힘차게 출발합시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